어떻게 시작해야 돼?
차! 하면서 시작해요. <laughs> 차! <laughs> 새 멤버가 방금 도착하셨는데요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저는 tmi 새 멤버 백타민이라고 합니다.
평소에 저희 영상 보셨어요?
보긴 봤는데 이제 영상을 보는데 아니 너무 재밌 그런 거 있더라고요.
노잼이다.
삐처리가 좀 많이 있다고 해야 하나?
그 화면 전환?
어, 막
한양식당 때 정신 없었지? 하고 싶은 컨텐츠 있어요?
요즘 관심 가는 게 칵테일 만드는 방법?
술 마시면서 일하고 싶다.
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. 너무 속된 마음이잖니.
<laughs> 맞잖아.
맞아.
반년 만에 새 멤버가 들어왔는데 제가 방금 안 건데 저랑 새우도 번호가 없더라고요. 저희 셋도 아직 번호가 없어요.
심지어 보이스톡 했다.
아, 그러네.
급해가지고.
<laughs> 이제 데이터 없으면 끝나는 인연들?
아, 2년? 나는 하루 영상 다 있어서 풀어서라도 찾지 뭐.
어, 어, 진짜 잘못 걸리면 가겠다.
나는 뭐 더 이상 망가질 이미지가 없어서 <laughs> 니들이 다 망쳐놨어.
인정? 뭘 망쳐놔. 망치신 거잖아요, 본인이.
망쳐놓은 걸 발견한 거.
닥쳐라.
조용히 해.
그러면 아무튼 이렇게 신입사원 분 잘 모셨고요.
네.
호캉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 <laughs> 지금 저희가 이제 호캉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치킨이랑 족발을 시켰거든요. 이제 배달 오면은 먹어볼까요? <laughs>
마우스 이거 치워도 되지?
마우스 거기 있었니? 나 마우스 없어가지고 하루한테 어떻게 얘기하지? 이랬는데. 뭐 굳이 먹어야 하니?
굳이 먹으려고 그랬는데.
국물 버리고 와라 얘. <laughs>
막내 뭐하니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뭐야? 이 집 뭐야? 새우젓인데 새우가 어딨어?
정말.
젓이네? 하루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 저 지금 화장 지우고 있습니다.
이렇게 족발도 먹었고 남았어요. 좀 이따 술도 먹을 거고 촬영도 해야 하고. 냉장고 한 번만 열어서 보여줘. 오지게 채워놨잖아 우리. 저희의 냉장고를 소개합니다. 술 저희가 사서 채운 거고 원래 있던 것들은 아니었어요. 원래 물 2병 있었어요. 와, 개잘 보여, 개잘 보여. 원래 메이크업 지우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.
저는 세안을 다 끝냈고요.
근데 다를 게 없네요.
네, 생얼로는 처음 촬영이네요.
아니네, 다 많이 다르네요. 죄송해요.
죽어.
타민이 지금 눈이 안 보이나 봐.
보이지 나.
제가 눈이 좀 안 좋아서 뵈는 게 없어요. 그리고 목이 말라서 샴페인을 좀 찍었더니 이렇게 좋은 날에 부릅니다. What a wonderful. I see.
I see.
I see.
왜 이렇게 다른 사람처럼 나와? 약간 김신영 닮았어.
김신영이요?
어. 갖고 와, 술. 새우의 맥주 교실. 이런 잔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. 컵 조동아리 이렇게 여기다가 물을 묻혀줘요. 그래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느낌 아니다 이 말이야.
뭐야?
나 코젤이 뭔지 몰라.
이게 그겁니다. 코젤.
이게 약간 달콤 쌉싸름한 맥주로 유명해요.
아.
코젤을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.
저도 안 먹어봤어요.
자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거품을 많이 달라야 돼. 왜냐면 시나몬을 그렇게 올려 먹어. 근데 거품이 너무 많네.
누가 맥주를 이렇게 따르죠?
<laughs> 아 근데 너무 너무, 너무 마음에 안 든다. 어머, 야 녹아내려간다 얘.
야, 싱크홀 생겼어.
<laughs> 어머, 얘 어떡하니. 녹아내려간다 설탕이야.
싱크홀 생겼다니.
제가 인스타에서 봤을 때는 다 이렇게 처먹더라고요.
이렇게 하는 거 맞아? <laughs>
제가 한번 잡숴볼게요. <laughs> 이 망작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이거 제대로 만드신 분 저희 트위터 언급 좀 해주시겠어요?
빡 해가지고 빵 하는 건데 저희는 카메라도 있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좀 <laughs> 깜짝이야.
안 돼. 비싼 방이겠. 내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어.
Baby squirrel you's a sexy motherfucker.
코젤 2가 나타났네. 약간 살짝 뒤끝 냄새가 약간 걸레밥물 냄새.
아.
우리는 비싼 술이랑 안 맞는 거야.
어.
소주나 이런 게 어울리고 우리는 비싼 술 먹을 필요 없어.
저희가 만들기 배를 해가지고 타민이랑 하루랑 만드는 걸 해볼 거예요.
다 녹았어. 이게 저희 냉장고가 냉동실이 없어서 냉장실에 넣어놨더니 다 녹았어. 중간에 촬영이 <laughs> 끊겨가지고 날라갔는데 이게 저희가
어허.
저희가 아니라 타민이가
우리가 몇 명이야? 우리는 한 명이야.
아, 이럴 때.
<laughs> 타민이가 개발한 칵테일이거든요.
술 이름은 복숭아 동자고요. 처음처럼 1,
몬스터 울트라 시트라 3 이렇게 해서 다 제조해 주신 다음에 스크류바.
오란씨 파인 3, 그리고 녹인 걸로 이렇게 부으시면 아래쪽에 이렇게 분홍빛이 돌아요.
진짜 복숭아를 연상케 하는 비주얼과 맛은 좀 달달하고 가벼워요. 그리고 소주가 1 정도밖에 안 들어가서 술이 세지도 않고 거의 다 마셨을 때 요 부분에서 스크류바가 딱 이렇게 마무리를 해줘.
약간 기분 좋아. 진짜 약간 정리해줘.
TMI에서 탄생시킨 최고의 칵테일, 대학교 신입생 여러분, 이거면 인사 등급.
인싸가 될 수 있다. 예전에 하루가 한강에서 엄청 취한 적이 있었거든. 근데 그날 하루가 화장실에 가는 거야.
그때 후추를 갖고 있었어 하랑이가. 그래갖고 우리가 서브웨이를 포장해 와서 그 먹는데 쿠키가 있잖아 서브웨이에. 근데 얘가 쿠키 까만색인 거야 하필. 그래서 우리 여기다 후추 뿌려놓을래? 이 얘기를 진짜 그 후추 그라인더에 막 후추를 졸라 뿌리기 시작했어. 근데 하루가 와서 그 쿠키를 먹는데 우리가 진짜 아무렇지 않게 맛있어? 그랬더니 진짜 맛있는데? 이러면서 그 당시에 말 안 해주고 그 다음날도 말 안 해주고 계속 말 안 해주다가 한참 후에 그 쿠키 사실 후추 쿠키야.
한참 후에
뭐?
이것들이 나를.
짠! Cheers 건배.
야, 취했어! <laughs> 이제 저희는 조식 먹고 올라가서 짐 정리하고 체크아웃하고 호캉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뭐야 이렇게 급 마무리 때려버리려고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저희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
진짜 적응 안 돼. 다시 태어나고 싶은 마음이야.
안녕.